네, 이십 번 보시겠습니다. 대화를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어, 먼저 일, 이, 삼, 사, 오 번 보시면 일 번 A 让 B 开得慢一点. 어, A는 B에게 천천히 운전해라 라고 한다. 음, 천천히 운전. 누가? 어, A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. 어, 이 번 보시면 A 决定今天走着去公司走着去 걸어서 걸어서 간다. A가 걸어서 간다 라는 말이고, 삼 번 보시면 天气影响了现在的交通. 어, 날씨가 날씨가 교통에 영향을 미친다. 날씨, 교통 이렇게 써놓고 하면 좀 쉽겠죠. 자, 사 번 보시면 A 的公司在北京南站附近. 어, A 회사가 베이징 난짠 근처에 있어요 라는 거네요. 베이징 난짠 회사. 자, 오 번 보시면 B 今天可能会走不经常走的路라고 해서 B가 오늘 아마도 평소에 다니지 않는 길로 어, 갈 거예요 라는 말이네요. 평소 不经常이라고 일단 해놓고 A, B, C, D를 한번 A, B, A, B를 한번 볼게요. A 보시면 我去公司了. 나 회사 갈 거야. B 我刚才听广播说了交通情况. 나 방금 어, 방송에서 교통 상황을 들었어. 因为昨天晚上下了雪. 어, 어제 저녁에 눈이 내렸어요. 어, 눈이 내렸네요. 그러면 날씨가 교통에 영향을 미쳤다. 요 말이 일단 있네요. 어, 답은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계속, 계속해서 한번 볼게요. 现在北京南站往首都机场方向去的路 끊고 堵车很严重. 어, 차가 아주 심하게 막힌다 라는 거죠. 지금 베이징 난짠에서 어, 수도 首,首都机场 수, 首都 어, 공항에 가는 그, 그 방향에 가는 길이 매우 막혀요 라는 말이죠. 지금 그래서 난짠에 있는 건 아니에요. 가는 길에 있다는 거고. 那我走别的路. 어, 그럼 저 다른 길로 갈게요. B가 开的时候 어, 운전할 때, 开는 운전하는 거죠. 운전할 때 要小心一点 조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어, 다른 건 말이 안 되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